안녕하세요, 섭취빌런이라고 합니다. 자, 명절 지나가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명절 음식 먹고 찐 살. 명절 후기 특집으로 포켓몬 슬립에 나오는 오기 커피 샐러드 이거 만들어 먹고 명절 음식이 할퀴고 간 나의 다이어트 실적을 한번 회복을 시도해봅시다. 커피 드레싱? 커피에 식초랑 올리브유 넣어서 만든 비네그레트 비슷한 거일까 생각하고 갑자기 예전에 구독자님이 말씀하신 챗지피티가 생각나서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이렇게 말하네. 아, 역시 이런 거였구나 생각이 들면서도 저 신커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오기 커피 샐러드 이름값 하게 오기로 절대 챗지피티가 하라는 대로 안 한 샐러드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드레싱은 그렇다 치고 재료에도 그림에도 햄 있거든요. 소금, 설탕에 물 붓고 pickling spice 반 작은술 넣어 끓인 뒤 핏물 닦아낸 삼겹살과 함께 염지해서 햄을 만듭시다. 팔팔 끓인 뒤 미지근하게 식힌 염지액을 삼겹살에 붓고 이대로 한 일주일 냉장고에서 숙성시킵시다. 한 삼 일째에 한번 뒤집어주고요. 이렇게 일주일간 염지한 삼겹살을 꺼내서 석쇠에 올린 뒤 백 도 오븐에서 두 시간 반 정도 말려줍시다. 한 시간 말린 시점에서 한번 뒤집고요. 두 시간 반 말려서 삼겹살 햄 완성! 식힌 다음 미열이 남은 시점에서 랩으로 싸서 냉장고로! 자, 이제 문제의 드레싱 만들 시간입니다. 전에 담가둔 요 오렌지 필과 시럽을 활용할까 해요. 챗지피티가 하라는 대로 절대 안 하려고 온갖 수를 쓰다 보니 남는 게 결국 풍부한 향이네요. 설탕에 절인 오렌지 슬라이스 한 개와 생강을 물에 넣고 한 팔십, 구십 도까지 끓을 듯 말 듯하게 한 오 분 둔 뒤 구십 도 도달했을 때 불 끄고 그대로 오 분을 둬서 향을 우렸어요. 이 생강 오렌지 육수를 한 컵 따라서 준비한 뒤 이걸로 드립커피를 내려줍시다. 생강 오렌지 드립커피가 준비되면 여기다가 또 오렌지 시럽을 넣어서 쉴 새 없이 오렌지 향을 내고 소금과 후추를 넉넉히 넣은 뒤 섞고 살짝 맛을 보니 커피를 좀 더 넣어 향을 더 내고 잘게 썬 양파를 조금 넣을게요. 올리브유 넣어 마무리! 커피 향이 가리지 않도록 조금만 넣었어요. 간 조금만 더 해서 진짜 마무리! 자, 이제 거침없이 샐러드를 준비해봅시다. 얇게 썬 양파 찬물에 담가 매운맛 빼고 로메인 씻고 빨간 파프리카, 노란 파프리카 썰어 준비하고 샐러드인데 재료에 감자가 있더라. 큐브로 잘라서 익히고 볶아 넣죠 뭐. 만들어뒀던 삼겹살 햄도 썰고 오기커피 샐러드 그림에서처럼 노릇하게 구워줍시다. 고기 구운 팬에 전자레인지에서 살짝 익힌 감자 넣고 겉면이 노릇해지도록 볶아서 준비합시다.
자, 이제 로메인 잔뜩에 양파도 잔뜩! 구운 햄도 올리고 로메인, 양파, 감자, 햄을 또 한 번씩 켜켜이 쌓아준 뒤 두 가지 색깔 파프리카로 장식하고 커피 드레싱 넉넉하게 얹은 뒤 레몬과 로즈마리로 장식해서 포켓몬 슬립 오기 커피 샐러드 완성!
잘 먹겠습니다. 오, 드레싱 나쁘지 않은데? 뭔가 커피 드레싱이라고 해서 막 쓰거나 한 게 아니고 그냥 드레싱 맛 자체가 엄청 두드러지게 나는 게 없거든요. 그냥 뭐 굳이 표현을 하면 음식에 약간 간이 되고 약간 달달한 맛이 느껴지는 거. 향이 되게 복합적이에요. 약간 과일향 많이 나는 은은한 커피 냄새가 살짝 나가지고 뭔가 고급지다 맛이 되게. 오, 솔직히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저 드립커피 남은 걸로 더 만들어놔야 될 것 같아요. 맛있어요. 근데 드레싱 맛이 너무 미약해서 안 느껴지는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영 그림이 좋진 않지만 드레싱 조금 마셔볼게요. 맛있다! <laughs> 오, 커피향 진짜 좋아요. 제가 뭐 맛있는 커피를 써서 그럴 수도 있지만 커피에 오렌지랑 생강 넣고 우린 게 향이 진짜 좋나 봐요. 뭐 막 커피 전문점에서 뭐, 뭐 과일 향이 풍부하게 나는 커피 이렇게 돼 있는 거 보고 솔직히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그리고 보통 그런 과일향 난다는 커피는 셔! 그래서 잘 안 골랐어요. 오, 근데 이건 진짜 그런 바리스타급이 아니어도 그냥 내가 알 만큼 충분히 과일향이 많이 나서 되게 맛있다. <laughs> 뭐 다이어트가 되기에는 이미 뭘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지만 그래도 이 오기 커피 샐러드로 최대한 배를 채우고 굶을 수 있을 만큼 열심히 굶어서 명절의 흔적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할게요. 안녕.